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대전시는 십이일 캐나다 퀘벡주의 DistricQ에서 대전 퀘벡 양자기술 공동포럼을 개최해 선진 양자기술 생태계를 보유한 퀘벡주와의 협력을 본격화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장우 대전시장을 비롯해 한국표준과학연구원, KAIST, 대전 주요 양자기업 대표, 퀘벡의 PRIMA Québec, DistriQ 등 양자 관련 기업과 기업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 속 양자기술의 산업화와 시장 선점이 부상한 가운데 대전이 보유한 역량을 바탕으로 북미 주요 양자거점 도시와의 글로벌 협력 모델을 구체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럼에서는 대전과 퀘벡 간 양자산업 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이 핵심 프로그램으로 진행됐고 공동 연구개발, 기업 간 파트너십, 글로벌 시장 공동 진출 등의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번 협력을 계기로 대전 퀘벡 간 협력이 본격화되면 대전은 양자산업 분야에서 국제적 위상을 더욱 높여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대전과 퀘벡의 만남은 글로벌 양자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강력한 조합이 될 것이라며 이번 협약이 기술과 인재, 정책과 산업을 아우르는 실행력 있는 협력으로 이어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배민경입니다.